여러분들, 지티비의 지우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해볼 것이냐, 지유 어렸을 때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제가 이거 진짜 많이 가져왔어요. 네, 첫 번째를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는, 첫 번째 보여드릴게요. 짜잔, 이거는 사진이 몇백 장 정도 있어요. 근데 이거 저희 엄마가 드러나면 안 되기 때문에 조심. 자, 이거는 제 어렸을 때 이메일 들을 수 있고, 이거 첫 돌잔치 때 했던 거예요. 와. 자, 저희 엄마 아빠 얼굴을 공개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게, 어, 이게 저입니다. 지금 제가 보이는 부분, 음, 제가 가린 부분은 저희 엄마 아빠라서 얼굴을 공개하지 않겠습니다. 자, 이거는 별로 얼굴을 안 보여서 안 보여. 이거 지금 안긴 사람이 저입니다. 음, 이거 진짜 이거 엄마 아빠 해서 사람들이나 엄마 친구들 진짜 많이 왔어요. 이거 근데 이건 코로나 없기 전이라서 많이 초대한 거예요. 요즘은 아니에요. <gasps> 어, 이건 제가 어. 아, 근데 이상하게 애기들은 다 어렸을 때 앞머리가 있더라고요. 태어날 때부터 앞머리가 있나요? 어, 저도 어렸을 때 앞머리를 했긴 했어요. 자, 다음. 짜잔, 저입니다. 우, 저 웃는 거 봐요. 제가 웃는 거, 웃는 거 많이 찍었어요. 자, 저만 짜잔. 옆에 있는 아기 다리는 제, 제 멀리 산 친구인데요. 네, 이거는 제 엄마, 아빠만 찍혀 있고, 그래서 할게요. 짜잔, 이거 보세요. 오! 폰을 만지고 있네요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여기도 짠! 네, 그래서 지금 이건 제, 제 얼굴, 저는 마이크를 잡았어요. 돌잔치 때. 음. 자, 그리고 이렇게 짜잔 보입니다. 오, 이렇게 돌잔치 저입니다. 오, 정말 사랑스럽죠. 제가 자는 모습이 찍혔고요. 이거는 제가 입었던 걸 공개. 제가 이, 진짜 이거 저한테 흰색을 많이 썼네요. 이거는 별로 필요 없는 거고, 이건 짜잔 저입니다.
짜잔, 이거, 짜잔. 짠, 이거 제가 지금 처음 바라보는 건데 이걸 여기로 뺄게요. 짜잔. 오, 이거는 엄마 얼굴이 안 보이게. 와, 흰색 머리띠까지 씌워주는 게 찍혔네요. 이 장난감 아직도 있어요. 오, 약간 자꾸 울려는 것 같기도 하고. 네, 요, 요것도 저입니다. 어, 이것도 엄마 이거 빨리 먹으시고. 이거 저희, 이거 저고요. 음, 저입니다. 어, 뭐지? 드레스가 처음이라서 기억나요. 근데 만져보나. 근데 이거 드레스가 좀 긴 것 같은데. 자, 이거는 안 봐도 되는 거예요. 그 저희 가족만 찍혔기 때문에 이것도 안 봐도 되는 거고. 어, 이것도, 이거 아까 갖고 있던 장난감. 어, 이것도 어차피 저희 할머니 사진이고 저예요. 제가 이때쯤에, 이때는 못 걸었어요. 음, 웃는 장면 진짜 많이 찍혔죠. 그쵸? 웃는 장면, 스마일. 여러분들 스마일 웃어보세요. 짜잔. 이렇게 저입니다. 손이 내밀고 있네요. 짜잔. 오. 자, 그래서 저는 마지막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, 저희, 저입니다. 오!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공유, 이따는 여기까지 공유, 다음 거 보겠죠? 고고! 짠, 첫 페이지 편인데 사랑, 사랑의 지유라고 적혀져 있고요. 고요. 자, 이 사진 넘기도록 할게요. 오, 오. 이거는 안 봐도 되고, 아까 나왔던 게 몇 개씩 나오네요. 음. 오, 이거는 너무 가리기 힘들다. 어. 다음 사진 가시죠? 어, 이건 너무 가리기 힘들네요. 어. 짜잔. 자, 저 신발 신겨줄 때 오는 것 봐. 어이, 짜잔. 저 뭔가 남자 같은데. 어쨌든, 네. 그리고요, 이제 숨기기 갈게요. 어디 보자. 어, 여긴 저 혼자 나오네요. 음. 제가 어렸을 때도 쌍꺼풀 나와요. 그리고 애기들 다 어릴 때 쌍꺼풀 있긴 해요. 어, 저, 자. 음. 자, 아까 봤던 사진들이 조금씩 나오네요. 이거는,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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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힘드네. 가리면서 하는 게. 짜잔. 짠.
아! 이건 안 돼요. 에이, 아. 짜잔. 저입니다. 오늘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. 지금 시간도 별로 안 남아서 어, 이렇게 여기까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고요. 옆에 쿠션 있어요. 이건 쿠션이죠. 근데 이건 평범한 쿠션이 아닙니다. 뒤에 제 다섯 살 사진이 그려져 있습니다. 와! 와, 이렇게 했고요. 그 다음에 짜잔, 여기는 여긴 제 일 학년 때입니다. 보여드릴게요. 일 학년 땡. 제가 옆에 친구들도 나오는데, 아, 이거는 저희 반 전체가 찍혀서 안 되겠네요. 아, 예령이 웃음 공개해도 되겠죠? 자, 그래서 에이, 몰라! 에이. 이렇게 제가 보이는 거는 조예령이랑 저입니다. 어, 어, 힘드네요. 이게 친구들 얼굴을 가리고 하느라. 어, 이거 제 일 학년 때인데요. 처음 입학. 처음 입학 때는 이 안경이랑 다른 안경 쓰고 있었어요. 어, 제 머리띠를 그때 많이 하는데 이제 안 씁니다. 어? 짜잔, 여기 있고요. 이거는 공개도 되겠지? 제 친구 예령입니다. 어, 예령이 되게 어리어리하네요. 어리어리, 어리어리 합니다. 아마 이게 제 있고요. <laughs> 나머지는 가리기 힘들어서 안 거는. 어, 짜잔, 여기 저랑 예령입니다. 저는 보이는 게, 어, 이거 말고, 어, 이 장 일단 넘을게요. 뛰어넘기! 음, 어디 보자, 보여줄 만한 게, 아, 제가 공부하는 거예요. 짜잔, 공부. 공부하는 것도 있고, 그리고, 음, 푸쉬! 짜잔, 저 그림. 이런 걸 때 진짜 재밌어요. 처음 입학 때 학교에 이렇게 재밌는 것이 구나 했는데 요즘 가기 조금 싫네요. 오. 어, 저 진짜 예령이랑 일 학년 때부터 단짝이어가지고 진짜 친했어요. 예령이랑 같이 하는 정말 진짜 이거 예령이고 이게 저거 듣고 이게 제 강아지 그거 체험. 여기 이거요. 자, 그리고 음, 또 야, 여기, 여기, 짜잔, 이렇게 있고요. 음. 봐봐, 봐봐. 어머머머, 이것 봐봐. 이것 봐봐, 이것 봐. 아, 봐봐요. 제가 예령이랑 같이 막 일 학년 때부터 친구 단짝이어가지고 진짜 많이 붙어 다녀요. 음. 뭐 이걸로 제가, 제가 이걸로 만들었었어요. 어. 자기소개를 해보자고. 와, 이것 봐봐. 어, 이건 아니네. <laughs> 예령이가. 어쨌든 여기까지 이렇게 공개를 했습니다. 어, 제가 또 있긴 한데 지금 시간이 되나? 잠깐만요.